잡도리장이니? 광희 저 녀석 볼 돌리고 있을 때도 자꾸 얼굴 쳐들고 저 하늘만 보고 있네요. 경기에 집중을 안 하나? 광희. 저 녀석이 경기에 집중을 안 한 놈이 아닌데 왜 자꾸만 저렇게 허공만 보고 있을까? 이러고 보면은 광희는 키가 남들보다 작아서 축구선수들 축구부 했을 때 줄곧 키 큰 애들을 많이 봐서 그런지 높이 쳐다보는 경우가 많을 텐데 이래서 중거리 패스가 정확한 건가?